그러니까 이거를 내 돈 들여서 내가 내시경을 할 거는 아니었기 때문에, 그러니까 애초에 나는 이천, 그러니까 이천이십일 년도에
그러니까 처음에 아니 저기 물이 새기 시작한 게 물 이쪽에 새서 그 다음에 욕실 두 개 공사를 한 거죠.
네.
예, 예.
물이 새서 그런 게 아니고 젖어들어서 이렇게 젖어, 배처럼 이렇게 젖어들었어요.
어, 젖어, 그러니까 그때는 젖어들어, 예. 그러니까 뭐 젖어들어서 이제 젖어들어서 이제 이십일 년도에 공사를 하신 거잖아요.
네. 예, 이십일 년도에
근데 왜 그때 보험회사 왔을 때 그런 얘기를 안 했어요?
어떤 보험회사가 왔을 때.
지금 오백일 호 매도인이 저 보험 처리하려고 왔는데, 하려고 왔는데 저기 유월달, 아니요, 유월달부터 새기 시작했다고 해가지고, 아, 그럼 내 책임 아니다.
네. 네. 했다고 얘기, 얘기했어요.
손 딱 뗀 거예요. 지금 그래서 지금 난리 난 거예요.
그래, 난리가 난 거예요. 그래서 나 얘기했어요, 나는.
그걸 그러니까 말을, 예, 수정해서 정확하게 전달해야 돼, 보험회사.
아니, 왜냐하면 그 사람이 로드맵을 보여주면서 작년에도 없었고 그전작년에도 없었다 이렇게 얘기가 된 거야.
예, 예.
여기가 여기 물 흘린 자국이 지가.
아니요, 로드뷰, 예, 그 다시 한, 아니요, 그건, 어, 다음에는 없는 거지, 네이버에는 있어요.
그러니까 아니 그러니까 그 사람이 그렇게 얘기하니까 우리는 그런 줄 알지.
음, 어, 예.
사장님이 없으니까.
그거를, 예, 해서 그 매도인 그 보험회사에서 처-
저렇게 해놨어요, 저희들이.
그러니까 이게 오래전부터 그러니까 속으로 스민 거, 스민 거지. 그러면서 마르면서 이런 자국이 나요. 그리고 저기는 막 곰팡이 나는 거고.
네, 그래서 곰팡이가 나가지고 저렇게 해놨어요, 지금.
그리, 예. 물이 새면은 결로가 생겨요. 이거 봐요. 이게 백화거든요.
네.
막 겹겹이 층층이 쌓여져 있잖아요.
음.
예?
최소 이 년 이상이에요, 이 정도면요.
이거 봐요. 완전 동굴, 저 석회 동굴이 돼버렸잖아요, 지금.
저 아니 지금요.
예. 봐봐요, 저거.
음.
예?
그러니까 오 층 거기서 새, 거기서 새는 것이 지금 이렇다는 거예요, 지금?
저거 봐봐요, 저거, 저거, 저거. 예, 지금 말라가지고 이렇게 하얗게 돼가지고 지금 더 잘 보이는 거지. 예.
밑으로 떨어지는 게.
밑으로 떨어진 게 새벽 시간, 저녁 오전 시간 물을 많이 쓰면 떨어지고 빌라 사람들이 새벽에 물을 안 쓰면 안 떨어져요.
오후 시간. 어. 따로 싸실 거예요.
뭐 이거 기둥 안에 있는 거는 뭐 공사할 때 싸, 싸가지고 씌운 거거든요.
네, 딱 보이네.
음.
됐다.
어? 뭐야? 이거 밸브야?
아니요.
아니네.
끝내기예요, 끝내기.
음.
끝내기.
뭐 끊어놓을 건데.
예. 찾았다.
여기서 봐야겠다.
삼 층도 봐야 돼요, 근데.
삼 층에?
예.
뭘 봐요?
삼 층에서 이 층으로 떨어지는.
그럼 어디를 어떻게 뜯을지도 아직 자- 정확하게 모르는 거네요?
네, 어제는 그 어느 집인가를 찾았고, 오늘은 그 집에서 또 누수를 찾아야 되고.
네. 아니, 너 들어가지 안 들어가.
어우, 이건 장비 걸면 그냥 보이겠는데?
있어요?
어우, 보통 터진 게 아니네.
들리죠? 치, 그래서.
어. 아니, 여기 커요. 이, 이 위치.
예, 이 근처, 이 근처에 반경을 잡,
그거 보면은 배관 이렇게 와서 이렇게, 이렇게.
예.
그럼 저 속이라고요.
여기가 큰 거예요. 사장님, 여기.
여기 있을 리가 없는데. <laughs>
방금 소리 났잖아. 뽀로로록.
음.
지금 또 나는데? 뽀로로록. 지금 또 나는데?
음,
새소리 마냥.
음.
여기가 제일 커요. 여기, 여기, 여기. 뽀로로록.
음. 자세 잡아봐요.
에?
자세 잡아봐요. 사진 좀 찍게. 확실히 장비 거니까 소리 나죠.
아, 이 소리가.
응. 응. 크기가 아니라 종류, 종류.
너는 안 먹어? 커피?
어. 저 소리인데 저거 꺼주세요.
아니, 놔둬요. 뭘 놔둬.
안 뜨거워. <laughs> 저 소리도 같이 들려요, 지금.
왜 안 먹어?
가스 넣고 장비에다 걸어서 온수라인 새는데 이거를 온수라인을 거쳐서 냉수 쪽으로 빼.
네.
예, 이, 이 정도면 가스 올라왔어요. 이제 빨리 가봐요.
커피 드시네.
아, 예, 감사합니다.
안 올라오는데?
아, 올라오니까 대기하라는 거지. 지금 바로 올라온대. <laughs> 도대체 왜 그러는 거예요?
아. 누가 누가 빨리 오나. 얘가 제일 빨리 오네요.
아니요, 아니요. 초, 세팅한 과정에. 음, 이거 하나 화장실에다 놔야지.
추워? 맞아, 우리도 지금 대공사하고 있어요. 이거 왜 추워요?
아래 화장실 화살표를 눌러.
얘 나온다. 얘 나온다.
응, 그래, 그쪽이.
어.
나온다.
응, 되고, 되고 있어요, 되고 있어요, 되고 있어요.
아,
왜요? 알았어요, 기다려.
아니, 옮겨봐요. 팍 올라가는 데를 빨리 요때 찾아야, 이따가는 가스 다 올라와서 못 찾아요. 아니, 딱딱 대야지. 짚어야지.
이게 안 돼요, 사장님. <laughs> 이게 안 되니까 이렇게.
아니, 벽을 짚어야지. 벽 끝을 딱 그냥, 예.
그러니까 벽 끝에요, 지금.
예, 그렇게. 아니, 아니, 올라갈 때 기다려야지.
얘가 제일 세.
아니, 가만히 있어, 왜.
얘까지 뜯어야 될 수도 있을 건데, 지금.
아니, 됐어요. 그건 올리면 됐고.
다시
봐봐요. 자, 나, 아니, 놔봐요. <laughs> 그렇게 하는 게 아니라, 지점을 찍어야지. 이거 더 빠르잖아.
아,
이렇게 찍어야지. 그래야 그 위치를 찾지. 여기저기는 팔 수 없잖아요. 이제 늦은 거야. 이제 여기저기 다 나오지, 이제.
약한데. 딱 이, 아까 제가 맨 처음에 찍은 데요.
응. 이제 그거는 이제 끝났어요.
응, 끝났어.
너무 이렇게 해봐요.
에?
지금 다 올려요. 좀 둔한 걸로 해야지, 이제.
순한 거.
이빨 올리네.
이봐요. <laughs> 난리 났네, 난리 났어, 난리 났어, 난리 났어. 난리 났어, 난리 났어.
음.
난리, 난리 났어, 난리 났어. 왜, 왜, 왜 막.
음, 여기네. 봐봐요. 김 사장이 했던데.
난리 났어, 난리 났어.
아니, 여기 자꾸 운다고 하는데 거기를 내야지.
여기요?
예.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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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 그렇게 할 필요는 없고, 그냥 사이사이, 아니, <laughs> 비닐에다가 대면 나와요.
안 나오니까요. 아까도 안 나왔어요.
커피 드세요?
아, 네. 감사합니다.
싱크대 뜯어야 될 수도 있네.
예?
싱크대는 뜯어, 뜯어야 될 수도 있네.
네, 싱크대 뜯어야 돼. 아, 이거는 뭐 원상복구 가능하니까요.
아.
얘는, 얘는 할 수 있어요, 얘는. 담배 끄는 거고요. 그럼 되잖아요.
여기 다 내려야겠네. 이십칠 도, 이십칠 점 팔, 이십칠 점 구. 이게 잘 안 보이는데, 이쪽에.
그쪽에 있어요?
있을 것 같아요. 이게 십 센티미터 간격으로 있어요, 보통. 그걸 무시하면 안 돼. 다 그렸었죠?
응.
여기,
<coughs> 여긴 없어요?
여기 됐고. 이쪽, 이쪽만 찾으면 되는데, 아, 이거 같은데. 됐어요, 이 정도.
예? 뚫어요?
네, 뚫자고요.
더 내려오세요, 더. 더 내려오세요.
내시경 넣어볼 거예요? 어, 저기 뭐, 여기 올라오네, 올라오네.
음, 올라오네.
나온다. 나온다. 정확한 탐지. 빨래 중간 끝. <laughs>
이렇게 찾으면 누수가 쉬워요.
아, 아. 먹고 와서 깰 거예요? 깨고서 먹을 거예요.
예?
배고파요.
음.
<laughs>
지금 여기, 여기 나타나잖아요.
네.
구멍이.
네.
여기, 여기,
네. 네.
여기.
네.
여기가 제일 뜨겁지.
네.
그럼 여기를,
거부 올라오네. 이 근처라네.
음, 몇 도?
찍었어요?
예?
찍었어요?
음, 찍고 있어요. 몇 도야? 삼십육 도. 아, 엄청 많이 샜네.
네. 바닥에 많이 박혀있네.
왜 안 보일까? 아, 스티로폴도 없는데. <laughs> 왜?
네. 어, 저도 이거.
밥 먹으러 가자고.
어우, 샴푸 냄새.
나야?
네.
<laughs>
왜 안 줄인데?
아. 와, 진짜 요것만 싹 뺐으면 좋겠다.
아니, 더 나가요.
아니, 한 보게. 굳이 막. 에. 도대 요만큼은 깨야 되잖아요.
예.
연결하려. 어. 맞아요.
뭐야?
여기서 나는 못 자고.
보온재예요, 뭐예요?
새들, 새들. 예.
새들, 새들, 거기다 새들을 박아놨어요?
예.
응?
<laughs>
새들을 박아. <laughs>
이거 안 팔려요, 사장님, 지금.
아니, 이게 톡, 톡톡 때린다.
잠깐만.
야,
응.
빵 터졌네.
응.
예?
응. 찍어요. 찍었어요?
예. 예.
네.
예, 얼마큼 진전됐나요?
지금 이제 찾았어요.
찾았어요?
응.
예, 와서 보세요.
봐야 돼요?
예, 보셔야죠.
아우, 나 지금 못 봤는데.
어.
안 봐도 돼요. 찍어서 보내줄게요.
예, 찍어서 보내주세요.
예.
예.
사장님, 한잔하고 하세요.
예? 예.
네, 여기. <laughs> 이렇게. 아, 완전 그 자체.
아니, 가만히 있어, 지금.
안 빠져요.
아싸.
안 빠져요.
응.
끝.
와.
또 <laughs>
빨래 끝.
빨래 끝.